수중분만의 장점은 무엇일까요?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.
네, 그러면 예, 수중분만의 장점은
네. 네.
어, 아무래도 저도 자주 강조하고 있는 게 수중분만 그 하는데요.
네.
첫째, 이제 산모분들한테는 에, 아까도 이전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, 일단은 그 물속 우리들이 산모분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, 인간은 물속에 따뜻한 물속에 들어가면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.
네.
그래서 어, 산모분들의 이제 안정감을 느끼는 게 가장 그 좋고요.
음. 네.
물속에서는 이제 그래서 이제 분만에 대한 뭐 두려움이랄지 그 거부감이 아무래도 훨씬 더 감소되겠죠.
음.
그래서 분만 과정에 대해서 충분히 이제 의료진의 설명을 들으면 아무래도 이해, 이해도가 훨씬 높겠죠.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신체가 물속에 잠기는 신체 부분이 부력에 의해서 또 자체 체중에 의해서 이제 중력이 감소가 됩니다.
음.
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물속의 부력이 감소되고 그러니까 자세 변경이 용이하고 또 감각적인 자극이 이제 감소돼 가지고 신체도 아무래도 이완되고 또 정신도 아무래도 편안하게 되겠죠.
음. 음.
그래서 물속에 그 미지근한 물속에서 갖는 우리 인간들이 갖는 장점이 되겠습니다.
네. 음. 네.
그래서 아무래도 그, 그렇게 되니까 이게 스트레스와 관련 뭐 아드레날린 호르몬이랄지 이런 게 분비가 감소해 가지고 혈압 상승도 뭐 억제가 되고 또 물 자체가 가지고 있는 진통 억제 효과를 어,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제 어, 또 물속에서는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음부도 탄성이 증가돼 가지고 어, 증가되기 때문에 회음 절개술이 거의 이제 필요치 않고요.
음. 네.
또 물이 찰랑거리는 소리만으로도 예, 산모는 그 아무래도 기분을 어, 자꾸 이제 물속에 들어있는 부위를 미지근한 물로 이제 어, 끼얹어 주기 때문에 예, 기분을 전환시켜야 되겠고, 그래서 그럼으로써 이제 엄마가 편한, 훨씬 더 편안한 상태니까 뭐 아, 엄마와 태아가 이제 유대감이 아무래도 증가하게 됐고요.
음. 네. 네. 음. 네.
또 분만 시에 엄마가 그 편안한 정서가 아무래도 신생아의 전이기 때문에 그 태아한테도 장점이 많겠죠.
음. 음.
그래서 우리 아가 입장에서 보면은 또 급격한 환경 변화가 없는, 없는, 즉 다시 말하면 그 배 안에 있을 때 양수물하고 비슷한 온도의 따뜻한 물속으로 바로 나오기 때문에 신생아 각 장기의 조직학을 촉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음.
그래서 어, 태아에게 전달하는 또 빛과 소리 자극이 이제 기존 분만 시보다 이제 어두운 자세에서 분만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완화가 되겠고, 또 엄마하고 피부 접촉도 수분 때문에 아무래도 그 감촉도 훨씬 더, 더 부드러지게 되겠죠.
네. 네. 음. 네.
그래서 어, 뭐 엄마하고 아빠, 아가는 이제 분만 직후부터 이제 피부 접촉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또한 또 엄마나 아빠가 탯줄도 직접 자를 수 있고 그런 가질 수 있는 게 수중 분만의 장점이 되겠습니다.
음. 네. 음. 네.
네. 그래서 실제로 그 출산하고 그 어, 수중분만을 시도해 보려고 하는 출산 앞둔 산모분들은 많이 두려워하는데 한번 과감하게 도전해 보시면 정말 그 이런 제가 말씀드린 그런 장점들을 많이 경험할 수 있겠습니다.
음. 네. 음. 음.
네.
네.